자, 읽어주시는데요. 부, 중, 지, 지, 어 하고 읽어주시면 됩니다. 즉, 부중지요. 어디요? 가마솥 가운데에 고기라는 뜻입니다. 즉, 솥 안에 든 물고기로서 생명이 오래가지 못함을 뜻하고 있는 글자입니다. 가마솥 가운데에 고기. 농부 아저씨가 불을 언제 뗄지 몰라요. 그래서 즉, 솥 안에 든 물고기로 생명이 오래가지 못함을 뜻하고 있는 글자입니다. 즉, 관련 속담요. 관련 속담으로는요, 독안에 든 쥐나 마찬가지다 하는 속담이 있습니다.